기분이 너무너무 좋은 오늘은 입이 심심한 가족들 깜짝 놀래켜줄 기가 막힌 메뉴 하나 가져왔어요. 먼저 계란을 3개 그릇에 깨뜨려 넣어주세요. 소금을 약간 넣고 잘 섞어 풀어주세요. 계란은 2개에서 4개까지 취향껏 양을 결정하시면 된답니다. 이제 보들보들한 식빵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. 여기에 좋아하는 잼을 발라주시면 되는데 달달한 거 좋아하시면 잼을 듬뿍 발라주시면 되겠죠? 잼 바른 식빵은 식용유를 약간 두른 후라이팬에 올려주세요. 이때 불은 약불로 켜서 뭉근하게 식빵을 구워주실 거예요. 여기에 슬라이스 치즈 한 장을 올려주신 후에 반으로 샤샥 접어주시면 된답니다. 반 접힌 식빵의 한쪽에 잘 풀어놓은 계란을 적당히 부어주세요. 그리고 계란이 어느 정도 익으면 식빵을 계란 위로 착 붙여주시면서 이제부터 마리마리 계란말이를 시작하시겠습니다요. 한쪽으로 당겨놓고 계란을 약간 부어준 후 식빵에 계란이 잘 붙도록 돌돌돌 말아주시길 반복하시며 도톰하게 계란말이를 만들어주시는 거예요. 다들 아시겠지만 계란말이 할 때 초반엔 찢어지고 구겨져도 전혀 상관없답니다. 제일 마지막에만 숨 참고 천천히 정성스레 이쁜 모양을 유지하며 말아만 주시면 그냥 성공! 양옆과 사방을 골고루 익혀주시면 끝이에요. 어떠세요? 겉으로 보기엔 진짜 계란말이 같아서 깜쪽 같지요? 접시에 자르지 않은 통 계란말이가 있고 그 옆에 우유를 딱 놔주니 이게 뭔 조합인지 눈만 꿈뻑꿈뻑하는 가족들이 너무 귀여워요. 고소하고 두툼한 계란 속에 퐁신퐁신한 식빵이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몰라요. 달콤한 잼과 짭조름한 치즈가 입안이 심심할 새 없이 계속 놀래켜주거든요. 한입 베어물고 깜짝 놀라는 가족들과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.